안녕하세요. 어, 인하대학교 해양학과의 이관홍입니다. 아, 이천십칠 년 말 옹진군 관할 성갑지역 바다골재 채취 사업으로 십 개 광구에서 오 년에 걸쳐 총 오천만 입방미터를 채취하는 계획으로 해역 이용 협의를 했습니다. 협의 과정에서 성갑지역 바다골재 채취 사업이 가져오는 다양한 해양 문제를 아, 고려해서 삼 년간 칠 개 광구에서 약 천팔백만 입방미터를 채취하는 계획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변경 계획에 대한 해역이용 영향평가서에도 해역이용 협의서가 지니고 있던 다양한 환경 문제, 특히 풀등의 침식, 부유사 확산, 그리고 퇴적 환경 변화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그 해역이용 협의 또는 환경영향평가의 문제점은 옹진군 관할 성갑지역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해사 채취가 이루어지는 태안군 이곡지역 또는 남해 이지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문제가 무엇이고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먼저 옹진군 성갑지역에 나타나는 수리 퇴적의 주요 이슈는 다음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먼저 지형의 변화, 월류수 확산, 그리고 해사 채취로 인한 웅덩이의 복원입니다. 이 세 가지 이슈에 대한 작용과 결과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한다면 이들이 풀등의 침식 또는 퇴적 환경의 변화, 그리고 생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지형 변화에 관련된 내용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역이용 영향평가서는 해사 채취로 만들어진 웅덩이가 유속 변화를 가져오는데 이 변화는 최대 오 센티미터 per second 정도로 약하고 이로 인해서 나타난 지형 변화도 약 이 센티미터 정도로 해사 채취로 인한 환경 영향이 크지 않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웅덩이로 인한 환경 변화라고 하는 것은 조류에 의한 유속 변화보다 파랑의 굴절에 따른 파고, 그리고 주기의 변화, 아, 또한 이에 의해서 나타나게 되는 지형 변화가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해역, 어, 이용 환경 영향 평가서에서는 약 이 센티미터의 지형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모델로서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이 수치 해석 모델을 보게 되면 이 모델이 가지고 있는 수직 격자가 상당히 부적절할 뿐만 아니라 고려한 외력도, 어, 충분하지 않고 퇴적물 입경도 부적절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에 덧붙여서 우리가, 아, 모델 결과를 봤을 때 이 모델 결과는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델 결과를 신뢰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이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할 수 있는 풀등의 침식에 대한 검토는 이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해역이용 영향평가서는 환경 변화에 대한 평가가 적절하게 이루어졌다고, 어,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경기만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삼십여 년에 걸쳐 총 이억 오천만 입방미터 이상의 모래를 채취했습니다. 채취를 하는 초기에는 수도권 건설에 필요한 골재 수급이라는 개발 논리에 따라서 환경영향평가가 엄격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대이작도 앞바다의 풀등을 해사 채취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이천삼 년도에 해양수산부가 풀등과 인근 해역 오십오 제곱킬로미터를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한 이후에도 환경영향평가가 충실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부실한, 아, 환경영향평가서를 작성을 해도 해사 채취가 이루어졌던 지난 삼십 년의 관행이 골재협회나 환경영향평가 시행사에게 환경영향평가서는 요식행위라는 안일한 인식을 갖게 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골재협회와 시행사가 충분한 예산을 들여서 해사 채취가 해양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파악하고 환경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저감 방안을 제시해야 한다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과학적으로 검증된 신뢰성 높은 환경영향평가가 이루어졌을 때만 해사 채취를 지역 주민과 전문가가 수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사 채취가 시작된 지난 세기에는 해양 관측과 모델에 대한 우리의 과학기술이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해사 채취가 해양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난 삼십여 년에 걸친 과학기술의 발달이 해사 채취로 인한 환경 영향을 파악하는 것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환경영향평가 시행사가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정확하게 검토하고 정확한 방법론을 적용해서 해사 채취로 인한 환경 영향을 파악하고 환경 변화에 대한 대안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환경영향평가법으로 지정한 항목을 최소 물량만 채우는 부실한 환경영향평가를 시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행사는 책임감을 갖고 각 분야의 전문가가 적절한 예산과 방법론을 적용해서 해사 채취에 따른 환경 변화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해야 할 것입니다. 여태까지 제가 평가했던 모든 해양환경영향평가서는 거의 모든 평가 항목에 대한 최소한의 관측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해양환경관리법은 환경조사를 시행하기 전에 시행사가 평가 항목을 선정하도록 허용하고 있지만, 평가서가 작성된 이후 누락된 평가 항목에 대한 문제 제기를 염려해서 시행사는 거의 모든 평가 항목을 백과점식으로 조사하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행은 예산 낭비를 가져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중요한 환경 이슈를 조사하고 예측하는데 충분한 예산을 투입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학연산의 평가자도 이런 문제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 부실한 환경영향평가서를 시행사의 잘못으로만 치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양환경영향평가도 환경영향평가에서 시행하는 것과 같이 지역 주민과 전문가 의견이 반영된 해사 채취 해역의 주요 이슈에 대한 규정이 선행되고, 이 이슈들을 중심으로 평가 항목과 범위를 결정한 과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어, 해사 채취에 따른 환경 영향을 파악하기 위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연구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 아, 해양수산부는 해사 채취의 친환경적 관리 방안 연구를 이천삼 년과 이천사 년에 걸쳐 경기만에서 수행하다가 연구가 완료되기 전에 연구 지역을 남해 이이지로 옮기고 연구 수행기관도 국립해양조사원으로 이관하였습니다. 이후에 충분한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아직까지 해사 채취가 가져올 수 있는 환경 변화를 파악하지 못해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사실에 기초하지 않는 서로의 주장만이 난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라도 정부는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연구를 통해서 해사 채취로 인한 환경 변화를 파악하고 관리 방안을 도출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조사 결과에 기반을 둔 해사 채취 정책, 그리고 한국골재협회, 수산업 종사자, 아, 또한 지역 주민들이 모두 수용할 수 있는 해사 채취 정책을 세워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해사 채취 정책이 만들어졌을 때만이 우리가 우리 후손에게 아름다운 풀등이라고는 자연유산을 물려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